재생에너지 사용을 확대하기 위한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 내년에도 예산이 크게 늘었는데 대표적인 재생에너지 태양광의 경우 국내 설비업체들은 어찌된 일인지 내수 시장에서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설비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국산이란 정부 자랑과 달리 알고 보면 중국산 부품을 조립만 해놓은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정부가 시장만 키워놓고 산업 생태계는 외면해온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김유대 기자입니다.
햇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태양전지, 셀입니다. 태양광 발전의 핵심 부품으로 여러 개의 셀들을 하나의 판에 이어붙인 게 태양광 모듈입니다. 정부는 그동안 이 태양광 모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국산이라고 말해왔습니다.
태양광 모듈 시장은 저 현재 칠십팔 퍼센트를 우리 국산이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과연 그럴까? 백 퍼센트 국산 기자재로 만들겠다고 한 충남 당진의 태양광 단지, 최종 공급 내역을 살펴봤습니다. 모듈은 국내 업체가 만들었지만 그 안에 셀은 중국산입니다. 수입한 셀을 국내에서 조립만 한 겁니다. 국내 창출 부가가치가 제품의 팔십오 퍼센트를 넘어야 국산으로 인정되는데 모듈에서 중국산 셀이 차지하는 원가 비중이 절반 이상이어서 대외무역법상 국산이 아닙니다.
국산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국산으로 발표한 것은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 태양광 산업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정확한 통계 조사가 필요.
값싼 중국산 셀이 국내 태양광 시장을 잠식하면서 국산 셀 점유율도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정부 말대로 중국산 셀을 쓴 모듈을 국산으로 친다 해도 이마저도 점유율이 하락하고 있고 그 빈자리는 어김없이 중국산이 차지했습니다. 정부는 탄소 인증제를 통해 국산 사용을 유도하고 있지만 역부족입니다.
국산보다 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싸게 주는 것과 동시에 어, 국산을 쓰지 않음으로써 발생되는 그 손해 부분도 다 메꿔주겠다라고 가격 조건을 제시하면서 다시 국산 제품의 점유율은 낮아질 수가
산업통상자원부는 뒤늦게 태양광 모듈의 부가가치를 알 수 없어 제조국 기준으로 발표한 것이라며 국산이 아니라 국내 제조 모듈이 정확한 표현이라고 해명했습니다. KBS 뉴스 김유대입니다.